수돗물로 야채나 이런 걸 씻잖아요. 그런 다음에는 반드시 또 생수로 한번 헹궈줘야 돼요. 왜냐면 저 물에 석회 성분이 많아가지고 그냥 먹으면 배 아파요. 설사해.
누구 설사?
그거 그냥 먹으면.
나는 만들어?
아니?
설사?
아니, 그 물 말이야, 물. 수돗물. 맞지? 배 아프지? 어. 오늘은 할머니고 엄마고 딸인 분의 일 인 삼 역을 하시는 분의 요리 솜씨를 감상하겠습니다. 예. 화장 안 했다고 찍지 말으래. 원래 이쁘다 그랬더니 원래 안 이뻤대요 또.
원래 안 예뻐요.
어저께는 또 원래 이쁘다고 그래놓고 지금은 또 원래 안 이쁘답니다. 이건 뭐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되는 건지. 지금 아침 햇살이 굉장히 따끈따끈합니다. 그런데 바람은 솔솔 불어요. 보실래요? 바람 불죠? 근데 무슨 고기를 썰다 말았어요. 제만큼. 제만큼. 하기사 뭐 둘이 먹을 건데 뭐. 그지?
응?
둘이 먹을 건데. 응?
응.
어. 밥은 아주 잘 됐어. 밥을 아침에 제가 했거든요. 일본 쌀 가지고. 근데 어 너무 잘 됐어. 한 번에 완성. 지난번에는 실패했었는데 오늘은 한 번에 완성했어요. 저거로는 뭐 할 거야? 갈비로는 뭐 하십니까?
ต้มกระดูกหมู ต้มกระดูกหมู
어? 똥카돈무?
응.
음식 이름 참 희한해. 똥카돈무?
ต้ม กระดูก หมู
똠? 똠까두. 똠까두무. 똠까두무. 똠이 스프 찌개 뭐 그런 거 아니야?
왜 빨리 와요?
어? 아, 갈비를 물에 넣고 지금 삶고 있습니다. 어휴, 주걱으로다가 나를 때리려고 그래. 내가 무슨 흥부냐? 네가 놀부 마누라야? 주걱으로 사람 때리려고 그러게? 이 놀부 마누라님 보시죠? 놀부 마누라 같이 생겼잖아. 그죠? 어. 흥부 마누라 같이 생기잖아. 아, 참. 봐봐, 완전히 놀부, 놀부짓이라니까. 그러니까 놀부 마누라라니까. 아, 진짜. 아, 진짜. 아이, 진짜. 마늘을 넣고, 어, 바람.
여기 음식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대부분 이렇게 식용유를 넣고 마늘을 저렇게 먼저 볶아요. 그리고 돼지고기를 같이 넣고 볶습니다. 아무 양념도 안 하고. 예. 일단 저렇게 하면 돼지고기의 냄새가 없어지겠죠? 맞아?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맞. 바람이 나한테 부니까 지난날 라오스에서 태국 넘어올 때 그 이미그레이션 거기서 고춧가루 사건, 고, 고추 테러가 생각나네. 이렇게 먼저 한번 볶아주네요. 바람이 내가 이쪽으로 가면. 굴소스? 어? 맞아? 맞네요. 굴소스. 어. 그 다음에 토마토. 어. 토마토를 투하했습니다. 그 다음 설탕가루. 맛있다. 근데 여기 사람들은 보면요, 백설탕을 안 쓰고 거의 저 흑설탕을 쓰더라고요. 네, 흑설탕이 좋잖아요, 원래 백설탕보다는.
음,
맞아?
맞아요.
음. 태국 사람들은 거의 다 저 흑설탕 쓰지? 음. 양배추하고 양파하고 썰어 놓은 거를 이제 투하 집어넣고. 어, 진지합니다. 요리하는 모습이. 이분 왜 이렇게 내밀고 있어? 뽀뽀하자고? <laughs> 이 친구들은 엠에스지를 참 많이 넣어요.
이거 조금, 음, 아니, 조금 최고
어, 어, 짜? 그래. 조금 넣어?
맛있어요.
맛있어?
응.
음. 소금은?
소금 아니요. 아, 엠에스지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아니, 거기에 소금 안 넣어?
조금 돼지 하고 수가 있어요.
아, 저 안에 엠에스지도 있고?
응, 응.
음, 거기 팍치는 안 넣어?
팍치 없어. 왜 팍치 있어?
넣는 거 아니야, 원래? 원래 다 넣지 않아?
아니?
안 넣어? 태국 음식은 거의 팍치 많이 들어가잖아.
아니.
민트하고 살라넷하고.
아니.
거긴 안 들어가는 거야?
응.
거기 피망 들어가면 좋겠는데? 일단 때깔은 별론데
맛있어.
맛있어?
응.
고춧가루 넣을까? 고춧가루 갖다 줘?
고춧가루.
어, 칠리 파우더.
왜?
그거 넣으면 더 때깔도 이쁘고 맛있어 보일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아니야? 태국 음식과 한국 음식이 퓨전 믹스해서 만들어 보려고 했더만 또 그건 또 아니래요. 저희 집 식탁은 마당에 있어요. 예. 지금 요렇게 지금 이게 이제 완성된 겁니다. 오늘은 우리 사모님이 해준 음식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완성! 이름이 뭐?
ผัดเปรี้ยวหวาน
팥비어 완. 예.
응.
팥비어 완.
아. 어, 어때요?
음,
괜찮아요?
괜찮은데?
어?
먹을만한데요? 네. 음. 제법 하는데?
응?
제법 하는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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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알아.
맛있는데 저게 딱 고춧가루만 넣으면은 아주 딱 것 같은데. 소주 안주로도 아주 딱인데. 응? 그죠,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여기다가 고춧가루만 딱 저기 하면은, 예? 우리나라 제육볶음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면은, 근데 어, 맛은 괜찮아요. 맛은 좋은데 고춧가루를 좀 딱 넣으면은, 그러니까 얼큰한 맛이 없는 거죠. 일단 고춧가루를 넣으면은 어, 진짜 소주 안주로 딱이겠어요. 뭐야, 배추가 이파리는 다 어디 가고 배추 꽁댕이만 있어?
그거 봐요.
음, 달짝지근하고.
우리나라 백김치? 네, 백김치 같은 맛이에요. 이거요. 근데 많이 달아. 백김치 같은 맛이에요.
와.
이게 아까 돼지갈비 그거거든요. 예, 그거를 아무것도 안 넣고 지금 돼지갈비만 이렇게 삶은 거예요. 맞지? 어, 짜?
짜!
응.
짜 เหรอ
어, 이거 뭐 넣었는데? 소금만 넣은 거야?
아니, 맛있어요. 안 짜.
어? 그 백김치 같은 걸 거기다가 투하? 거기다도 이렇게 꼬, 고추를, 매운 고추를 탁탁탁 쓸어 놓으면. 근데 매운 고추가 없어. 자매, 매운 고추가 없어.
응? 없어.
어. เผ็ด 칠리, ไม่มี.
ไม่มีค่ะ
어. 아까 저 백김치 같은 거를 썰어서 여기다 놓았어요. 근데 여기 양념이 뭐가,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뭐 굴소스가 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어떠십니까?
나는 좋아해요. 근데 저는 생각 오빠 싫어.
어이.
어때요?
음, 괜찮아.
아, 그래?
음,
아, 저는 생각 오빠 싫어. 저는 좋아해요.
괜찮아. 맛이 어떤 맛이냐면요, 얘가 그 갈비탕?
응.
예, 갈비탕 맛이에요. 우리 그 라오스에 가서 그 저 뭐죠? 그 저기 거시기 그 저 도가니 쌀국수, 예, 그 육수 맛인데요. 아이, 카메라를 밑으로 못 내리겠네. <laughs> 어? 너무 섹시한 장면이라 이거 카메라를 밑으로 못 내리고 또 어째 그런디요? 어? 아, 왜 그런디야? 이렇게 찍어야 되겠는데? 예, 완전 갈비탕 맛이에요, 갈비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가 우거지, 어, 미안. 얘가 우거지 역할을 한 거예요. 얘가 우거지 역할을 했고, 여기에 이제 뭐 약간의 간을 좀 했겠죠, 이 친구가. 예, 그래서 갈비탕 같은 맛. 아, 뭐요? 자, 또 이제
빠 끝나요, 밥 줘.
밥 줘요?
응, 끝나.
네. 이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게 제가 오늘 아침에 한 건데 이게 일본 쌀이에요.
어때? 다? 맛있어?
맛있어. 어때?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식어? <laughs> 김미는 그게 뜨겁지? 난 여기 태양이 뜨거워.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아. 점수를 준다 그러면 백 점에 구십 점. 왜 구십 점이냐면, 이게 이제 태국 음식이니까 이 친구는 이제 거기 태국 음식 그대로 만들었고, 음, 여기다 고춧가루를, 여기요. 고춧가루를 좀 넣으면 아주 더 좋았을 것 같아. 서영이하고 가영이한테 좀 해주고.
오빠 생각 애들이 좋아해요?
어.
응?
애들 입맛에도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라오스 자주 갔어.
음. 이제 다 먹었어요.
맛있어.
어, 맛있어. 오늘 우리 저기 낭이가 해준 음식 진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코코나카.
근데 배불러요.
<laughs> 배불러요? 나도 배불러요.
ขอบคุณค่ะ.
네, 맛있게 먹었어요. 예. 반찬은 비록 두 가지지만 김치까지 해서 세 가지, 세 가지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예. 그 우리 낭이가 해준 음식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또 해줘. 또 해줘?
응?
또 해줄 거야?
응.
응. 그럼 오늘 아침 우리 낭이가 만들어줘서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네.
오빠, 우유 먹어?
어?
우유.
우유? 어.
주스 먹어?
네. 네, 지금 밥 먹은 자리가 <laughs> 저렇게 뜨거웠는데도 그래도 잘 먹었어요. 맛있게 아주. 우리 낭이가 만들어줘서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